어렸을 때 엄마에게 버림받고 미국에서 홀로 남겨져서 냉혹한 킬러로 자라게 된 인물이에요. 그래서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던 중 굉장히 치명적인 실수를 해서 실의에 빠지게 되고 그 와중에 새로운 임무를 맡아서 엄마의 고향인 한국으로 오게 되는 그런 역할입니다. 네.
네.
이 영화에서는 감독님과 제가 고민했던 것이 그 킬러라는 직업을 어떻게 이 현실에 발붙인 인물로 만들 것이냐였었고, 어떤 그 외적인 어떤 그 킬러의 모습들도 있지만 그 안에 어떤 특히 또 곤이란이 갖고 있는 이 사람의 어떤 감정이나 이런 것들에 좀 더 많이 집중해서 그렇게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네.
네.
사실 엄밀히 따지면 아저씨와는 굉장히 다른 영화이면서 비슷한 영화이기도 해요. 왜냐하면 같은 감독님께서 만드셨고 또 그 영화에 흐르는 어떤 정서는 사실 비슷하다는 걸 부정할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어떤 이야기나 그 주인공의 어떤 삶과 캐릭터가 확연하게 다르고 또 영화 외적으로는 어떤 액션 컨셉에 있어서도 굉장히 다른 스타일이기도 하고요. 장르와 액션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굉장히 다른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요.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굳이 아저씨와 많이 달라야, 굳이 달라야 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그 같은 감독님이 만드신 영화고, 그래서 농담 삼아서는 그 감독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 아저씨 우는 남자 했으니까 다음번 3부작으로 원빈 씨랑 같이 우는 아저씨 한번 하면 어떠냐. 그래서 지금 심각하게 고민 중이세요.
아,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장동건, 원빈 주연의 우는 아저씨.
<laughs> 네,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이정범 감독님의 영화를 열흘 남아와 아저씨 두 편을 보고 이 영화를 하면서 이 영화는 어떤 영화냐라고 했을 때 감독님께서 아마 열흘 남아와 아저씨의 중간쯤에 있는 영화일 것이다.
예.
그 이야기가 이 영화의 어떤 그 전체적인 것들을 제가 개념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던 이야기이기도 하고요.
네, 오른쪽 부탁드릴게요.